영어 성경과 함께하는 한글 성서 낭독 팔백오십이 번째 시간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팔 절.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구 절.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십 절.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십일 절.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십이 절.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십삼 절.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십사 절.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십오 절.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그를 멀리 쫓아내리라. 십육 절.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십칠 절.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십팔 절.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십구 절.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이십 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이십일 절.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십이 절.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이십삼 절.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이십사 절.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이십오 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이십육 절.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이렇게 오늘 우리는 스무 개의 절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스무 개의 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